자, 넥슨, 넥슨 좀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가, 가, 간단하게 오십만 원 했습니다. 예, 자, 오십만 원 했고요. 야, 근데 진짜 심 레전드긴 하다. 게임 한 번도 안 했는데. 아, 게임 재미없으면 어떻게 하지? 아, 씨발 안 되는데. 지랄났다. 또, 이제, 이제 또 시작, 시작됐다. 어디 있을까? 사십삼! 이. 아, 씨발. 이십 절대 아닐 것 같은데. 뭐야, 끝났어? 진짜 씨발 병신 게임이네. 와. 아! 씨. 십오, 십오 절대 아니야. 아이, 씨발, 씨, 아, 아니잖아. 아이, 개씨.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끝이. 야, 근데 에스에스에스는 한 장은 더 뽑아야 될 것 같긴 해. 이거 진짜 지금 이거 너무, 너무 대도 않게 나와가지고. 아, 여러분들, 마일리지, 마일리지 깔 수 있대요, 마일리지. 아, 마일리지 이십만 채워야 돼. 그냥 이십만 원 더 질러. 네, 알겠습니다. 네, 이십만 원 질렀습니다. 이십만 지, 지르고. 영판 브이아이피는 좀 희귀하긴 하네요. 아, 씨발, 어디 있는 거지? 아이, 개씨. 육 번에 육 번 아니야. B잖아, 아니잖아. 칠 번에 와봐. 칠 번도 아니야. 아! 삼십구 번이야. 아씨. 아! 마, 마, 만 원만 더 지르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대체 이제 나와야지. 솔직히 씨발 인간적으로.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면.
그 피엠 매니저인가요?
근데 이게 과연 all B일까? 진짜 B면 개새끼다 이거 진짜. 아, 씨발 A네. 아, 삼십오 번이야. 삼십오 아니야. 아, 삼십오 아니잖아. 씨. 아, 사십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야, A 상이 뭐 이만 확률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 아니야? 에스에스에스 한 개 갖고 A 한 개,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분의 일 반이네, 반, 반, 반.
재미있네요. 리액션 맛.
아, 제발. 아, 씨. 십만 원 하면 되지. 십만 원 확정이지. 나 오늘 방송으로 얼마 번지 가르쳐줄까? 아까 영도 다섯 개 받았으니까. 와, 오늘 삼만 구천 원 벌었어. 아, 진짜 심하다 진짜. 정무햄 시다시. 아, 다 처음 진짜 에반데. 아, 삼십이, 삼십이. 아, 제발 이제 나와야지. 아, 씨발.
이쯤 되면 레벨 일짜리가 이백 넘.
아, 삼 번이었어, 삼 번. 아! 자, 이제 하이라이트 이제 선수 까는 거네. 아, 제발 좀 저거 좀 놔줘, 제발. 씨발, 제발. 알리송. 알리송 이거밖에 안 해? 레온 고레츠카. 독일! 토마스 밀러! 밀러 잘 뜬 거 아니야? 오십사억? 벤 칠웰. 뭐야 얘는? 얘 아까 전에 씨발 뜨네 뜨네잖아. 카푸. 아, 얘도 어제 또 나왔던 앤데. 야, 그럼 이제 나 이거 한 개 남은 거야? 아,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게 제일 중요해. 제발. 프랑스. 어디야? 누구야? 버질 반다이 반데이크. 어? 팔, 팔, 팔십, 팔, 팔 말이지. 아, 근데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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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누구야? 아, 제발. 디에고 포를란. 이거 오백억 아니에요? 프랑스. 누구야? 은콘코. 야, 그래도 포를란이 비싸가지고 살았네.
하고 디마르코는 아직 안 사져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한번.
예, 디마르코가 아직, 아직 없답니다. 예.
네네. 멀티 스쿼드 리그로 가셔갖고 컴퓨터랑 일단 한판 해보시는 게.
컴퓨터, 예. 아니면은 사람하고 하고 싶으세요, 쌍베님?
사람이랑 하면 한 삼십 대 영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요, 이게 오히려 지금은 공식 경기 일 대일 바로 가시면 정말 초보랑 잡아줘서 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긴 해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글로 가겠습니다.
아, 네.
예. <laughs> 어, 이제 뭐야? 사스기야, 뭐야? 아니, 처음에 못하는 사람 만난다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판타지스타 델피에로. 자, 임모빌레죠.
야, 이거 뛰는 키가 뭐야? 이거 뛰는 키. 아, 뭐야?
골키퍼가 볼보이에게.
아!
제임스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줄곳을 찾는 제임스 밀너. 때렸어요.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
자, 뭐야! 저 빗장 수비 온. 아, 뭐야, 뭐야? 아, 진짜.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선방입니다. 룩 쇼.
아니, 아니, 아, 저게 왜?
케인. 자, 잘 넘겼습니다.
아!
득점합니다. 리버. 아, 오늘 경기 사실 접전이 될 줄 알았는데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슈팅을 많이 때렸고
야, 근데 여러분, 야, 솔직하게 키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 정도면 잘 비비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어, 상당히 팽팽한 경기.
백이십이 들어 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치로 임모빌레 준비한 겁니다.
아, 뭐야? 아!
그렇습니다. 아, 한 십오 분 동안 이 감독들이 전반 나타났던 중요한 포인트들 선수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크크 이탈리아 월드컵 못 나간 이유가 있네.
아!
아,
오, 안 돼! 아! 막아라!
선방입니다. 다이빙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어, 아니, 아. 왜, 뭐해? 아니,
골키퍼 막아냅니다. 루크쇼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밀러죠.
음, 안 되죠. 아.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자, 여러분. 야, 근데 여러분, 진짜 헛소리 하는 게 아니고 재능이 좀 있지 않아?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 정도면 재능충이라고. <laughs> 근데 행수도 그랬었어. 쌍베님은 저점이 개 낮아가지고 근데 고점이 없다고. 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진짜 빨리 와. 그러니까 진짜 처음 단계까지는 그 누구보다 빨리 와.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늘지 않는 거야. 그렇지. 굉장히 슬픈 말이지. 아니야, 내가 하루 만에 실력을 키워서 올게. 그래, 오늘 방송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